독감 조심하세요. 독감. 아이, 후자 새끼가 독감 걸려가지고 씨발 다 옮겨놨는데, 아, 컨디션 바꿨습니다 지금. 앞으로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시리즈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김티모의 1분 리뷰. 왜 1분이냐면은 자전거 이 제품들이 사실 까서 리뷰를 하려고 하면은 뭐 없어요. 할 게 간단하니까. 뭐 길게 존나 주저거려봐야 쓸데없고, 그래서 1분 리뷰를 할 겁니다. 오늘 들어온 거는 한때 이 노바텍과 더불어 그 가성비 경량 휠셋으로 많이 팔렸었던 초센 휠입니다. 초센. 왜 초센이냐? 그냥 허브가 초센이라서 그냥 초센 휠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비앙키를 수입하는 수입업체 대진 인터내셔널에서 자체적으로 휠을 조립을 해서 판매를 하는 휠인데, 허브는 이렇게 CNC로 가공을 했고, 정비성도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그냥 바로 뚜껑만 따면 베어링이 보이는 방식이고, 이게 가격 대비 경량으로 꽤 괜찮습니다. 구름성도 괜찮고, 이 휠은 뭐 크레스트라는 그 대만 브랜드 림일 거예요 이게. 그리고 살 때는 뭐냐 이거 그때 뭐였지? 뭐였는데? 존나 많이 쓰는 거 그거 뭐지 그거? 스포크?
샤피.
샤핌. 샤핌 스포크. butted 가공 들어가 있는 샤핌 스포크가 들어가고, 지금 이제 이건 MTB 휠셋을 주문을 했는데, 지금 자전거 주인분이 27.5인치 휠에 QR 레버 방식을 쓰는 입문용 자전거예요. 근데 휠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시기에 QR 방식이 들어간 휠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제품군이 선택지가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라인업이 있다 그래도 재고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구하기가 이렇게 여건이 좋지가 않습니다. 노바텍을 제가 이번에 따로 알아보진 않았는데 아마 노바텍도 재고가 아마 없을 거예요. 27.5에 QR 조합은요. 29는 더 그럴 거고. 그래서 이제 뭐 다른 메이저 휠 브랜드들도 찾아봤는데 뭐 다 없고요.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이제 구하기가 용이하고 뭐 만족도가 가격 대비 괜찮은 게 요 초센 휠입니다. 그래서 뭐 무게도 괜찮고, 이 림도 이 도색이 뭐야 이거? 이거 아노다이징이냐 뭐냐? 뭐 아무튼 좀 약간 매트한 질감의 림인데, 림이 옛날하고 좀 달라졌어요. 일단 tubeless ready를 지원을 하고 있고, 림폭이 넓어졌습니다. 광폭 림이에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를 많이 반영을 한 27.5의 QR 방식의 이제 휠셋입니다. 가격은 80만원이 좀 안 가고요. 이 버전도 스포크 개수가 좀 많은 버전, 개수 적은 버전 이렇게 취향대로, 예, 오더를 넣을 수가 있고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요 자전거 주인분은 MTB지만 현재 도로 위주의 라이딩을 하고 있고 향후 임도 정도까지, 그리고 뭐 싱글에서 험악한 라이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경량 조합으로 주문을 넣었습니다.
28, 30.
이 허브 자체는 약간 크리스킹스러운 그런 디자인이나 두께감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소리도 뭐 흔히 말하는 매미 소리라고 하는 느낌의 그런 라쳇 소리를 내주고 있어요. 이게 그냥 안 빠지네. 뭐 열어서 라쳇 파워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귀찮아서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정비성도 용이하고, 이게 장점이 보통 이 금액대에서 가성비 경량 휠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좀 내구성이나 강도가 좀 떨어져요, 이게. 근데 얘네는 뭐 강도나 내구성 면도 크게 이렇게 걱정을 안 하고 써도 되는 제품이라서 추천하기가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허브 색깔도 원하는 걸로 맞춰서 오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구성품들 보면 지금 이제 QR 옵션으로 주문을 넣기는 했는데 동봉되어 있는 애들이 이 through axle conversion kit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뭐 자전거를 바꾸더라도 axle로 컨버전을 해서 그대로 이제 업그레이드 휠 그대로 가져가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기대 안 했었는데 뭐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80만원 언더고, 예. 그래서 뭐 이거 보시는 분들도 만약에 내가 입문용급을 샀고 QR 방식이다, 근데 휠을 바꾸고 싶다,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이 초센 허브, 초센 휠셋, 이제 괜찮습니다.
조선이요?
조선이 아니고 초센이에요, 초센.
아, 초센.
이게 왜 초센인지 나도 모르겠는데 저 씨발 바다 건너 짱깨 새끼들이 만든 건데 뭐 하여튼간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아, 초센 옛날 그
뭐 노바텍 같은 경우도 괜찮은데 더 훨씬 대량 생산을 하고 있고 가격대도 비슷하고 무게도 많이 가벼운데, 얘네들은 약간 그 강도나 내구성 면에서 이 초센 쪽이 개인적으로는 좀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지금은 뭐 QR 방식 선택지가 별로 없습니다. 예전에 뭐 미케라던가 뭐 기타 등등 뭐 있었던 브랜드들 다 지금 뭐 막상 찾으려고 하니까 또 잘 없어가지고, 예. 뭐 림폭도 넓어지고 한 게 뭐 요즘 트렌드를 또 반영을 해서 뭐 6볼트 방식이고요. 이렇게 짧게. 왜 6분이나 걸렸냐? 1분 리뷰인데 씨발 거.